우리가 이제 두 번 남았잖아요. 이제 두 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그 이론은 익히셨다고 생각하고, 중요한 것은 이제 사주를 딱 보면 이걸 어떤 방법으로 사주를 풀 것인가, 여기에 대한 개념이 확실하게 이제 딱 잡혀야 돼. 누가 사주팔자를 딱 내밀잖아요. 그러면 우리는 이제 예전에 사주를 몰랐을 때는 어? 이거 어떻게 풀지? 뭐 그냥 사주팔자 8개 10자가 딱 보고 좀 당황한 경우도 있었고 그랬는데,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. 누가 사주팔자를 딱 내밀잖아요. 그러면 무조건 음양오행이야. 일단은. 일단은 음양오행을 파악해. 그래서 이 사주가 딱 있다. 그러면은, 아, 이 사주가 남자 사주인데, 보통 얘기할 때 남자인지 여자인지는 얘기해 주잖아요. 양이 6개, 음이 2개고, 목기운 둘, 화기운 없고, 토기운 넷, 금기운 없고, 수기운 2개구나. 그러면 음양이, 아, 이 사람이 양이 좀 많으니까 양적인 성향이 좀 강한데, 토기운이 전체 8글자 중에 4글자나 되네. 그리고 그 월지 포함해서 4글자 되네. 야, 토기운 되게 강하구나. 그러면서 화기운하고 금기운은 없구나. 그러니까 이 사주를 딱 볼 때, 아, 토기운은 강하고 화기운과 금기운은 약한 사주. 이게 딱 들어와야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오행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앞으로 더 혼자서 공부할 수 있겠지만, 뭐 토기운이 강한 사주는 어떤 특징이 있고 화기운이 없는 사주는 어떤 특징이 있고 막 이러지만, 이 오행의 그 많고 적음에 따른 그 사람의 성향 파악은 그냥 성향이야. 성향. 구체적으로 이 사람이 이성운이 어떠냐, 재물운이 어떠냐, 뭐 직업운은 어떠냐 이런 것은 십성으로 파악하는 거예요. 그러면 근데 이 사람이 이 토기운이 전부 재성운이잖아. 그러면 아, 재성운은 되게 강하구나. 근데 화금이 없으니까 뭐야? 식신상관운이었고 관성운이었구나. 이게 딱 들어오는 거야. 그래 우리가 이것만 봐도 많은 걸 생각할 수 있죠. 야, 이 사람이 물론 인성운이 두 개가 있어서 학문운도 나쁜 건 아니지만 재성운이 이렇게 월지 포함해서 네 개나 되니까 이 사람은 확실하게 돈 버는 쪽으로 나가야겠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. 근데 이 사람은 어린이 청소년 시절에는 지금 그 연주하고 월주에 인성운이 들어와 있고, 그리고 이때에도 목기운이 들어와 있잖아요. 공부를 하는데 어린이 청소년 시절에는 이상이 없었어요. 20대 후에는 좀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지만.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관성운이었고 재성운이 많으니까 뭐예요? 아, 공무원 계통은 아니겠구나. 그리고 직장 생활도 관성운이 없으니까 계속 평생 동안 뭐 직장 생활만 한다는 건 쉽지가 않고, 결국은 내가 장사를 하는 게 바람직하겠다. 뭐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나와야 돼. 이 십성을 보고, 그러니까 십성을 보면서 그 특징이 파악이 되는 거지. 근데 그 전에 있잖아. 그 전에 딱 보면서 여기서 충이라든가 합이라든가 이런 게 좀 눈에 보여야 돼. 아, 이 사람 진술충이네?
그리고 미토만 들어오면 진술충미 사형살이네. 이런 게 이제 딱 눈에 들어와야 된다. 그래야 이 사람이 아, 배우자궁이 충을 받아서 깨지고 있구나. 그리고 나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4개나 되네. 아, 이 사람 일부 종사 쉽지 않겠는데. 뭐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있잖아요. 사람들이 뭐 사주 좀 봐주세요. 뭐 이러기도 하고 내가 직접 가서 사주를 볼 수도 상담을 받을 수도 있는데 뭘 물어봐? 가면? 뻔하잖아. 저 남편하고 이제 앞으로 계속 잘 되겠어요? 저 지금 이혼해서 돌싱인데 좋은 사람 만날 수 있겠어요? 이런 이성적인 거하고, 아, 지금 제가 언제쯤 풀리겠어요? 뭐, 지금 하는 일 있는지 잘 되겠어요? 아니면은, 뭐, 앞으로 돈 좀 벌 수 있겠어요? 이거밖에 더 있어요? 뭐, 우리 자식이 잘 되겠어요? 이런 거는, 아, 자식은 자식의 사주가 있잖아. 그러니까 걔 사주를 보면 되는 거고, 뭐, 앞으로 건강 괜찮겠어요? 근데 우리가 뭐 의사야? 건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고 싶으면 의사한테 물어봐야지. 그러니까 건강운이라는 것도 뭐예요? 앞으로 대운이 좋다. 그러면은 건강 같은 것도 좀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이게 그 크게 잡아서 이성운하고 재물운이야. 그러면 그 이 사람 어떤 사람이든 사주를 딱 내밀 때, 아, 이 사람의 이성운하고 재물운을 염두에 두고 그걸 파악을 하는 거야. 그럼 이성운이 뭐라 그랬어?